살쪄가지고 그냥 땡글땡글. 에라! 이게 주인한테 뒷발차 이 새끼가 이씨. 좋아요. 와, 와. 자, 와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자, 비상, 비상사태가 발생했습니다. 지금 낙마를 해가지고, 어, 말이 지금 혼자서 도망갑니다. 지금 저 찻길로 나가기 전에 제가 앞에 가가지고 말을 잡아야 돼요. 저 앞에 가가지고 말을 세워야 됩니다. 저 앞에 뛰어오고 있습니다, 지금. 저렇게 이제 사람을 낙마시키고서, 어, 혼자 이렇게 뛰어가는 녀석들 조금 그래요. 딱 사람이 만약에 낙마를 했어도, 어, 그 근처에 서 있어야 되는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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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거기 서! 와. 와라. 옳지. 옳지. 일로 와. 왜 떨어뜨렸어, 원장님을? 이 새끼가, 이씨. 야, 원장님 다쳤으면 너 알아서 해라. 어? 야, 달고야. 너는 만약에 내가 떨어지더라도 도망가지 말아라. 알았냐? 가자. 가. 하이, 하이. 하. 하. 와.